세상에서 가장 심하게 역변한 사람은 누굴까? 다들 해리포터 좋아하지? 특히 주인공 해리 역할을 맡은 배우 다니엘 레드클리프 군은 아주 귀엽고 똘똘해서 소설 속 해리가 현실로 튀어나온 것 같다며 전 세계의 모팬들의 마음을 훔쳤는데, 아니 얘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턱이 점점 자라나더니 지금은 이렇게 상남자로 변해버렸어. 또 영화 나홀로집에 알지? 여기서 주인공 케빈 역할을 한 배우 맥컬리 컬킨 군은 엄청나게 귀여운 외모로 어린 나이에 슈퍼스타가 됐어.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알코올 중독과 약물 중독에 시달리더니 이런 모습으로 변해버렸지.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프로 역변러가 있는데 바로 NRG의 노유민 군이야. 진짜 개잘생겼지. 근데 이랬던 유민 군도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살이 오르더니 이렇게 푸근한 아저씨가 됐어. 근데 뭐니뭐니 해도 최고 역변러는 로미오와 줄리엣의 주인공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군이야. 먼저 레오 군의 리즈 시절을 봐봐. 진짜 미친 외모지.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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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버려서 팬들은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어. 너희도 나중에 역변할까봐 무섭다고? 와와, 그런 걱정은 존잘 존애들이나 하는 거야.